단국대학교 2011학년도 수시문제 보겠습니다. 각각 600자 분량의 문제 세 문항을 냈기 때문에 1800자 정도의 그런 분량의 문제 서술을 요구를 하고 있고, 사범대의 경우에는 플러스 300자 정도의 알파 그런 문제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문제의 난이도가 그다지 높지는 않고 문제 2번에는 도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도표를 세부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도표의 커다란 메시지 정도만 파악해서 답안 사이에 도표의 의미 정도를 분석적으로 활용해주는 그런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다만 지시사항이 다소 까다로운 편입니다. 따라서 각각의 문제에서 지시사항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 이것을 잊지 마시고, 단국대의 경우 2011학년도에 채점 기준에 대해서 대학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것을 보면서 이 대학이 요구하는 서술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단국대 기숙사입니다. 1인실도 있네요. 죽전으로 옮겨가면서 최첨단 그런 IT시설 갖춘 것으로도 유명한 대학입니다. 시험시간은 지난해 2시간 반이었습니다. 아마 충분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문항 600자 이렇게 출제가 됐고, 교직 인성 문제, 면접을 대신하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이야기를 써주시면 될 겁니다. 300자 정도 추가가 되는 그런 시험 유형을 선보였습니다. 답안지 작성은 잉크류 필기구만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연필, 샤프 안 되는 대학이다 이렇게 알고 가셔야 될 것입니다. 답안지 교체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정 테이프 사용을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정 테이프 같이 준비해서 가시면 될 겁니다. 문제 1번에서는 이런 생태계 위기와 관련해서 세 개의 제시문을 이렇게 출제를 하고, 제시문 가나다의 주제어를 제시하고 각 한 문장씩 주제를 제시하면서 내용을 요약 설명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가급적 주제 문장을 전면에 배치하는 그런 것들이 배려가 필요할 것입니다. 논제 분석은 별다른 게 없고 역시 요구사항입니다. 주제를 제시하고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전체의 성격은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류 문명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 인식과 대응, 이것이 전체의 주제의식을 관통을 하고 있습니다. 채점 기준으로서 제시문 가의 그런 주제어입니다. 생명의 가치, 그 다음 두 번째 다양성입니다. 생물 자원, 생물의 다양성. 세 번째는 생태윤리, 따라서 생명의 가치와 다양성과 윤리, 이 세 부분이 주제어가 있어야지 2점씩 채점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가나다 각각 8점 만점으로 채점을 하는데 제시문 가의 경우에서 대학 측에서는 생명가치는 가장 기본적 가치로서 삶에 대한 본능, 살아가려는 의지라는 의지적 가치가 된다. 모든 사람이 생명가치에 대한 동등하다는 인식이 바로 윤리성을 갖게 되며 인간 이외의 생물이 지닌 생명가치에 대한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이런 키워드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나에 대해서는 생물종에 대한 인식의 전환, 생물종수의 다과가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한 나라가 보유한 생물종의 수는 그 나라 자원의 양이나 부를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생물 다양성의 급격한 감소가 현실이 되고 다양성의 문제가 관심의 대상이 된 것은 자연의 파괴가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그러한 위기의식 때문에 비롯된 것이다. 이것이 나의 핵심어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다에서는 훼손된 자연은 복원이 어렵다. 따라서 환경 관련 산업 및 환경 전문가가 등장하고 있고 환경 문제를 과학기술이나 법률로 해결하는 것은 응급처방에 불과하다. 따라서 자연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근본적 대안의 생태윤리가 필요하다. 생태윤리가 역시 키워드로 제시가 됩니다. 예시답안 보겠습니다. 답안을 잘 살펴보면 각각 답안이 이렇게 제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시문 가나다 이렇게 봤을 때 가의 경우에 생명가치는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 가치이다 이렇게 주제어가 전면에 배치됐지만 나의 경우에는 생물 다양성 보존 주제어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배치도 되어 있습니다. 글의 흐름에 따라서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앞에 첫 문장에 쓰도록 하십시오. 제시문 가요약입니다. 생명가치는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 가치이다. 삶에 대한 본능이 곧 생명가치인 것이다. 모든 사람의 생명은 똑같이 소중하기 때문에 인간 생명가치의 차별성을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반영한 사회적 장치가 윤리라 할 수 있다. 가치에 대한 이 같은 합의가 인간 이외의 생물에게도 확장될 수 있는지 앞으로 논의가 필요하다. 생명이 가장 기본적인 가치이고 모든 사람이 동등하고 이것이 어디까지 생물에까지 확장되어야 한다. 이 3단계 키워드가 답안지에 들어있는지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제시문 다입니다. 1992년 유엔 환경개발회의는 생물자원이 장차 국제사회에서 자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예고하였다. 생물자원의 무기화라는 키워드 문장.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 생물종이 많고 적음을 뜻하는 생물 다양성은 자연환경의 풍요로움을 평가하는 지표로 사용되기도 한다. 다양성의 감소로 대변되는 자연의 파괴는 생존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바로 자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것이고 이것은 인류의 생존의 문제와 직결된다는 키워드 문장이 들어있습니다. 제시문 다에 대해서는 개발로 인해 훼손된 자연을 회복하는 데는 오랜 시일이 걸린다. 최근 환경 관련 산업과 전문인들이 주목받는 것은 다행스럽지만 환경 문제를 과학기술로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일시적인 극약 처방에 불과하다. 따라서 자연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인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저지른 자연개조를 스스로 복원시키고자 하는 생태학적 윤리에 의존해야 한다. 역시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과학기술의 이러한 발전, 환경 관련된 과학기술의 발전은 바람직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생태윤리를 통해서 해결해야 된다. 이것이 제시문 다의 역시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문제 2번에서는 재외국민에게 참정권을 부여하는 이런 쟁점을 가지고 글을 서술하라 요구를 하고 있고, 첫 번째는 가나다의 논지를 활용하여 참정권 부여의 정당성을 서술하라 이렇게 요구를 한 다음에 두 번째는 도표를 활용하는 것이죠. 이 도표를 활용해서 제시문 라의 논지, 이것에 반대하는 논지를 비판하라 해서 각각 300, 300에서 600자 정도의 기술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가나다의 논지를 활용해서 정당성을 부여하는 부분, 그리고 도표죠. 도표의 큰 메시지만 필요한 만큼 별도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금방 눈에 보이는 그런 도표이기 때문에 자료 1, 4가 함의하는 내용으로 라를 비판하는 이러한 2단 구성이 될 것입니다. 대학 측에서는 2012년부터 재외국민에게 참정권을 부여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제도했다는 점을 전제로 하고, 공직선거법에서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 한해서 비례대표입니다. 이 부분 염두에 두시고 재외국민 선거권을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전제로 해서 문제가 출발한다. 그리고 가나다를 정확히 이해해서 논지를 요약한 뒤 표와 그래프를 분석해서 라를 비판하라, 이렇게 출제 의도를 밝히고 있습니다. 채점 기준은 별거 없습니다. 일관성이 있는지 평가하겠다. 라의 논지 그리고 도표의 메시지가 분석이 됐는지 역시 평가 요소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제시문의 키워드를 보면 선거권 부여의 정당성에 대해서는 국민이 국가적 의사를 전반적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국민 주권의 원리이며 이를 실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선거제도이다. 그런데 국민 주권의 국민의 범주는 단지 영토에만 한정되진 않는 것이다. 이 부분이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바로 제시문 나죠. 국민의 기본권을 누리는 것은 헌법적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반대급부가 아니다. 제시문 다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재외국민이란 이유로 또는 납세나 국방 등의 의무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참정권을 제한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 이것이 제시문 가나다의 키워드로 이렇게 밝히고 있고, 자료 1, 2, 3, 4죠. 도표에 관해서 자료 1, 2에서는 국내 유권자의 투표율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으며 특히 OECD에 속하는 다른 국가들과 비교해서도 현저히 낮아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3, 4를 통해서 재외국민의 투표 참여 의사가 국내의 투표율보다 높고 재외국민의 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이제 도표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제시문 라에서는 재외국민의 표의 비중은 국내 국민과 동등하게 계산할 수 없으며 따라서 참정권이 제한되어야 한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반박의 논지는 국민 주권의 원리에 의해서 참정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국내 국민과 재외국민의 참정권은 동등하게 주어져야 한다. 국민 주권의 원리 및 정치적 의견의 충실한 반영을 위해서 재외국민의 국회의원 선거구를 할당해야 한다. 다만 국회의원 선거구는 비례대표에 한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재외국민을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선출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이 부분을 기술하면 가산점을 주겠다. 현실적인 여건에서 출발하는 그러한 반론을 하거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시답안 보겠습니다. 국민은 국가적 의사를 전반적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주체이다. 그것을 보장하는 기본적인 방법이 참정권을 부여하는 것이다. 그런데 국민주권에서 국민이란 원래 영토와 결부된 개념이었으나 국가가 발전하면서 영토와 국민은 일치하지 않게 되었다. 또 납세, 국방 등 헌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서 기본권을 누리는 것은 적당하지 않다고 할 수 있으나 국민이 기본권을 누리는 것은 헌법적 의무 이행과 반대급부의 관계에 있지 않다. 이런 이유로 참정권을 가지는 것은 정당하다, 가나다의 논점이 될 것입니다. 자료 1사에서는 국내 유권자의 투표에 대한 관심이 하락하고 있을 뿐 아니라 다른 국가에 비교해서도 현저히 낮으며 재외국민의 투표 참여 의사가 국내의 투표율보다 높고 재외국민의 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 자료 분석이 될 것입니다. 제시문 라인 논지는 재외국민 표의 비중은 국내 국민의 표와 동등하게 할 수 없으며 재외국민의 참정권은 제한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제 반론의 부분입니다. 그러나 국민주권의 원리에 의해 행사되는 참정권은 국내 국민과 재외국민에게 동등하게 주어져야 하며 특히 재외국민에게 단순히 선거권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주권의 행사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재외국민에게도 국회의원 선거구가 할당되어야 할 것이다. 다만 국회의원 선거구는 비례대표에 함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재외국민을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선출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의 요구사항에 충실한 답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문제 3번이 실제 학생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 그런 문제인데 바로 제시문에 나타난 소셜미디어의 특징을 한 개의 어구로 제시하라, 이 부분에서 많이 착각을 하고 요약을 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 않고 어구, 즉 단어를 제시해서 제시문 가나다를 특징적으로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한 뒤 부정적 측면을 서술하는 것, 이것이 이 문제의 핵심적인 요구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제시문에 나타난 소셜미디어의 특징을 한 개의 어구로 제시를 하고, 그런데 이들 제시문들은 모두 뭐다? 긍정적 특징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사유를 확장 알파를 해서 이것에 토대한 부정적 측면의 서술. 따라서 문제 3번이 앞에 1, 2번보다는 훨씬 더 까다로운 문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제시문을 전제로 해서 그것이 말하지 않는 부정적인 양상을 자기가 창의적인 사고를 통해서 제시를 하되 제시문과의 연관성을 또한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당연히 대학에서 밝힌 대로 바로 비판적 분석 능력이 있는지 이것을 보겠다. 당연히 출제의 핵심적인 의도가 될 것입니다. 자료 출제는 뭐 여기저기서 했겠죠. 채점 기준을 보면 소셜미디어의 특징을 나타낸 어구에서 전체 6점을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시문 가는 연결의 확장, 초연결 시대, 초연결 세대 이런 것에 대해서 2점을 주겠다. 이런 내용을 주로 포함하지 않은 단어, 연결 이런 답안은 부분 점수만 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나에 대해서는 정보 시장의 변화, 참여의 확대, 뉴스 생산 유통 방식의 변화, 수용자의 위상 변화 등에 대해서 2점을 주겠다. 그리고 제시문 다에 대해서는 마케팅 효과의 극대화, 이윤의 극대화, 시장의 확장 등에 대해서 2점을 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까지의 내용은 간단하게 가나다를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이고, 문제의 핵심은 또 부정적 측면을 추가적 사유를 통해서 확장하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모두 24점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소셜미디어의 특징 세 가지를 중심으로 각각의 특징이 가지는 부정적 측면, 이것을 반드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과의 연결성상에서 부정적 특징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대학 측에서 밝히고 있고, 이런 경우에 있어서 8점씩에서 24점을 주겠다. 따라서 연결성이 떨어지게 되면 그 점수는 사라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제시문 가에 대해서는 연결의 확장에 대한 부정적 측면을 서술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비접속 상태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유발, 연결에 대한 집착, 휴대폰 중독, 인터넷 중독 이런 것들을 서술할 수 있고, 가상공간의 관계와 연결이 중시됨에 따라 사람들 사이에 인간적이고 직접적인 관계와 접촉이 약화될 수 있고, 연결의 핵심에 있는 소수의 파워 블로거들의 과도한 영향력과 근거가 부족한 견해가 여론으로 확산될 위험의 증가, 또 타블로 사건에서 보듯 소수의 검증되지 않은 의견이 여론상의 진리로 통용될 수 있는 이러한 마녀사냥과 같은 정보의 허접성, 또 개인정보 혹은 사생활 유출 이런 것들이 제시문 가와 관련돼서 부정적 측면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나에 대해서는 정보 환경의 변화에 대한 부정적 측면인데, 너무 많은 정보로 인해 왜곡된 정보, 거짓 정보의 증가 가능성, 쓰레기 정보란 뜻이죠. 비전문가에 의한 검증되지 않은 정보의 범람으로 인해서 정보에 대한 공신력이 하락할 수 있을 것이다. 또 여론의 필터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광우병 사건에서 보듯이 특정 집단이 자신들의 의견을 관철하기 위해서 대중을 선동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때는 PD 수첩 애들이 지들이 이러한 그 이념적 성향에 따라서 광우병 사태 그 자체를 필터링해서 자기 필요한 정보만 이렇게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소 하나 있고 죽은 소 하나 보여주고 미친 사람 이렇게 세 장면 보내주면은 사람들이 머릿속에서는 소가 미쳤고 미친 소 먹어서 저 사람도 미쳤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러한 관념이 형성되는 이러한 것의 필터링, 즉 소셜 평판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가동되지 않을 경우 여론 왜곡의 위험성이 증대된다. 그래서 촛불 들고 다 난리를 피웠지만 지금은 소고기 잘 먹고 있죠. 이슈의 생산과 소멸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중요한 문제가 심도 있게 논의될 여지가 줄어들었다. 바로 그때그때 클릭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접어두어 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제시문 다에 대해서는 마케팅 효과의 확대에 따른 부정적 측면, 즉 상업화된다 이 얘기를 요구를 했을 것입니다. 전체적 차원에서 봤을 때 소셜미디어의 과도한 상업화 경향, 즉 공론의 장이어야 할 온라인 미디어가 광고 시장화될 위험에 증대됐고, 기업 입장에서 소셜미디어의 속보성 때문에 긍정적 의미 광고 효과 외에 제품에 대한 소수의 부정적 견해가 다수의 소비자에게 빠른 속도로 전달될 위험성이 상존한다.
또 지나치게 많은 정보가 거꾸로 소비자의 구매 결정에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지나치게 많은 정보는 아무것도 전해주지 않는 그런 모순이 발생하고 이로 인한 불효불급한 충동적 소비가 조장될 수 있고 소수의 미디어 스타들에 의해서 소비 성향에 좌우되는 그런 역기능도 시장과 관련해서 제시할 수 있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시답안입니다. 소셜미디어의 특징은 연결, 참여, 시장의 확장이다. 이렇게 첫 문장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정적 측면은 따라서 문제의 중심부로 곧바로 넘어갔습니다. 첫째, 연결의 확장이 가져온 문제점으로 연결에 대한 집착을 들 수 있다. 휴대폰을 내내 들고 있다든지 하루라도 인터넷 접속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현상 등이 그런 경우이다. 둘째는 정보 환경 변화의 부정적 측면으로 너무 많은 정보의 범람을 들 수 있다. 누구나 정보의 생산과 유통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나 이렇게 될 경우 왜곡된 정보나 거짓 정보의 증가도 피할 수 없다. 연평도 포격 사건 시 예비군 동원령이 내려졌다 유언비어가 유통된 것도 이러한 예라 할 수 있다. 예시가 살짝 허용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소셜미디어가 가져온 시장의 확장이다. 정보가 동시에 유포될 수 있기에 광고나 PR은 쉬워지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품 소유 욕구가 커져 소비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다. 최근 위메이크 프라이스 등 소셜 마케팅의 경우 저렴한 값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하지만 값이 싸다는 이유만으로 불효불급한 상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훨씬 커졌다고 할 수 있다. 1+1을 하나 사놓고 보면은 싼 게 아닙니다. 결코. 왜? 플러스 1은 나중에 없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소셜미디어가 가져온 새로운 환경 변화가 인간관계는 물론 미디어 유통 방식, 소비시장 확대 등에 걸쳐 사회문화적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음 부인할 수 없다. 하지만 부정적 측면 역시 간과할 수 없는 현실이다. 이렇게 매덕을 하고 있습니다. 교직적성 보겠습니다. 인성평가 문제인데 이것은 그 문제 의도로 봤을 때 면접을 대신하는 아주 짧은 그런 단다 서술입니다. 따라서 논점이 있다기보다는 자신의 식견을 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인성적인 그리고 이런 교육자적 자세를 제시하는 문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아래와 같은 관점을 전제로 지구촌화 및 다문화 사회에 능동적으로 적응해 나갈 수 있는 인재 육성을 위하여 훌륭한 교사가 갖추어야 할 다양한 능력에 대해서 설명하라. 능력입니다. 능력에 대해서 설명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지구촌화, 개병화 그리고 다문화와 다민족 사회에서 사회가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다. 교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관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요구사항은 제시문의 관점을 전제로 해서 교사의 능력을 언급하라 이렇게 정리될 것이고, 출제 의도는 앞으로 교사가 어떤 자질과 능력을 갖추어야 하는지를 평가하고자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시답안입니다. 지구촌화 및 다문화 사회에서 요구하는 교사는 담당 교과목에 대한 전문 지식의 소유와 국제화 사회에서의 적응을 위한 국제문화 이해 능력, 지구촌 어디에서나 의사소통이 가능한 외국어 능력, 다문화 가정 자녀 지도 능력, 장애인과 다문화 가정 자녀 및 경제적 소외계층에 대한 편견을 배제하고 포용할 수 있는 능력, 차별과 차이를 지닌 학생에 대한 배려 능력, 지역사회 개발을 위한 봉사활동 실천, 그리고 교직자로서의 윤리와 도덕성을 갖추고 자기 스스로 지속적인 연구활동과 다양한 자기 개발에, 이게 틀렸죠? 개해야 되는데, 개발에 충실할 줄 아는 능력을 갖춘 교사를 말한다 해서 교사의 일반적 자질에 대한 서술을 어떻게 지구촌화라는 관점에 맞춰 서술하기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